네, 안녕하세요. 예, 연세대학교 원주의과대학 응급의학교실 연구원 예, 응급구조사 강찬영입니다. 어, 이번 강의는 어, 앞서 이엠에스의 개념, 뭐 역사, 그리고 구성 요소에 대해서 알아봤다면은 이번엔 그 각 구성 요소들을 하나하나씩 한번 파보려고 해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자세히 들여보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뭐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열네 가지의 지표 중에서 오늘 살펴볼 것은 교육 및 훈련, 그리고 정보 및 통신체계, 그리고 신고 접수 및 반응, 그리고 병원 전 이송기관, 병원 간 이송기관에 대해서 어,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어, 해보고자 합니다. 음, 구성 요소는 뭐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교육 및 훈련, 정보통신체계, 병원 전 이송기관, 병원 간 이송기관, 응급의료기관, 전문 응급의료시설, 신고 및 접수, 반응, 대중교육 및 정보 제공, 질 개선, 재난대비계획, 상호지원, 업무 지침, 재정, 의료지도와 같이 이렇게 열네 가지 구성이 되어 있고, 오늘은 한 다섯 가지를 살펴보고, 아, 이번 강의에서는 한 다섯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교육 및 훈련. 결국에는 이 교육 및 훈련이라 하면 그 맨파워, 인력을 얘기하는 건데요. 어, 교육 및 훈련에서 우리나라에서 응급의료 인력, 즉 응급의료 종사자라 함은 법령에 나와 있듯이 어, 관계 법령 정하는 바에 따라서 취득한 면허 또는 자격 범위 안에서 응급환자에게 응급의료를 제공하는 의료인과 응급구조사를 응급의료 종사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응급의료, 어, 의료인은 우리나라 의료법에 의해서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간호사, 조산사가 있고요. 이 외에는 보건의료 인력이 되겠고, 응급구조사는 어, 보건의료 인력, 뭐 물리치료사, 방사선사와 같은 그런 어, 똑같이 국가고시를 보긴 하지만 그 의료법에 의한 의료인은 아니고요. 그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서 응급의료 종사자라고 어, 여기 정의의 사 번과 같이 의료인과 함께 응급구조사를 응급의료 종사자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예, 응급의료 인력이라 함은 의사와 아, 의료인과 응급구조사, 단 실제로 응급의료 인력에서 일하는 분들은 뭐 치과의사나 한의사, 조산사는 아닐 테니 결국엔 의사, 간호사, 응급구조사가 응급의료 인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먼저 의사를 보면요. 의사 면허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의과대학을 가는 방법이 있고요. 어, 학사 졸업을 하고 나서 의학전문대학원을 졸업한 후에 어, 의과대학을 졸업하거나 의학전문대학원을 졸업하고 국가고시를 응시해서 예, 면허를 취득하면 되는 건데요. 보통은 의과대학은 육 년, 그리고 인턴 일 년, 뭐 전공의 사 년 이렇게 하면은 보통 전문의라는 자격까지 가려면은 보통 한 십 년에서 십 년이 조금 더 걸리죠. 예. 어, 그렇게 걸리, 짧게 최소 십 년이고요. 어, 의학전문대학원은 어, 학사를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후에 어, 전문, 의학전문대학원 전문 그 별도의 시험이 있어요. 그 시험을 봐가지고 어, 의학전문대학원에 입학을 하고, 의학전문대학원은 석사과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석사과정에서 사 년 동안 어, 석사인데 보통은 석사가 이 년인데 의학전문대학원은 사 년이에요. 그래서 사 년을 마치고 나면은 의사 면허 시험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전국의 의과대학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약 사십 개. 그 중에서 의학전문대학원을 병행하는 대학이 딱 한 군데 있고요. 예전에는 그 의학, 의과대학과 의학전문대학원을 병행하는 학교들이 많았으나, 어, 어, 국내의 여러, 어, 상황에 따라서 의학전문대학원은, 의학전문대학원을 현재 운영하고 있는 대학은, 어, 전국에 한 곳밖에 없습니다. 음. 연 의사면허 취득자들은 약 삼천 명 정도가 되고요. 우리나라의 연 응급의학과 전문의는 약 백오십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총 의사 의료 종사자에서 의사 수는, 어, 십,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어, 십이만 명 정도가 되고요. 어, 우리나라의 응급의학과 전문의 수는 약 이천 명 정도로 나오, 어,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의사는 연간 보수교육 여덟 시간 이상을 그 매년 그 받아야 되는데, 이 여덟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꼭 뭐 컴퓨터 앞에 앉아서 혹은 어떠한 강의실에 가서 강의를 듣는 것만 포함되는 건 아니고요. 그 학회나 심포지엄 참여, 그리고 그 어떠한 협회나 학회에서 운영하는 그 교육과정에 참여를 하면은 보수교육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실제적으로 그 뭐 의사협회에서 운영하는 보수교육만 가지고 그 보수교육을 채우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예를 들어서 응급의학과 의사면은 응급의학회를 참석을 해서 한 그 이틀 참석을 하면 네 시간 혹은 여섯 시간을 쳐줘요. 그걸 쳐주고, 그리고 그 의사협회에서 운영하는 필수 그 의료윤리나 그런 교육 한 두 시간 정도를 채우면은 연간 보수교육을 다 이수할 수가 있게 됩니다.
간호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는 이, 어, 이천 몇 년이었죠? 저, 어, 정확히는 생각이 안 나는데 이천십육 년이었나요? 어, 간호대학과가 삼 년제가 다 없어지고 이제는 다 사 년제, 간호대학은 다 사 년제로 바뀌었고요. 그 간호대학을 졸업한 후에 국가고시를 똑같이 응시를 하고 거기에 합격을 하면 간호사 면허가 받을, 어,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전국의 간호대학교는 백십육 개, 그 간호학과가 설치된 학교는 전국에 예, 백십육 개가 있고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간호사 면허 취득자는 사십일만 명입니다. 다만 어, 실제로 업무에 종사하고 있는 간호사 선생님들은 약 오십 퍼센트, 아, 이십만 명밖에 안 된다고 해요. 예, 그리고 연간 간호사 배출 수는 약 만 오천 명 정도가 배출이 되고 있다. 그리고 아까와 같이 매년 여덟 시간 이상의 그 보수교육을 이수를 해야 합니다. 어, 전문 간호사 제도라고 있습니다. 그 면허 소지 후에 십 년 이내에 해당 분야 경력이, 어, 어, 이게 제가 갑자기 멍 때렸네요. 예, 면허를 소지하고 십 년이 지나야 되고요. 그리고 해당 분야 경력이 최소 삼 년 이상이 된 경력자이면서 대학원 과정을 그 전문 간호사, 그리고 옆에 있는 일 번부터 십삼 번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그 대학원 과정을 마치시고 어, 나면은 전문 간호사 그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 현재 뭐 전문 간호사의 제도에 대해서 그리고 전문 간호사의 업무 범위에 대해서는 어, 논의 중에 있기 때문에 어, 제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도 전문 간호사 제도가 있습니다. 음, 그 중에서도 어, 보시면은 보건, 마취, 가정, 정신, 응급 있고요. 산업, 노인, 호스피스, 감염관리, 종양, 중환자, 아동, 임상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같은 응급의료 종사자로서 이런 거를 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넣었고요. 그리고 응급구조사는 삼 년 혹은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국가고시를 응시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되겠고요. 어, 아, 일 급 응급구조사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예, 이 급 응급구조사는 취득 후 삼 년의 경력이 있으면은 일 급 응급구조사를 응시할 수가 있습니다. 전국에 현재까지 삼 년제 대학은 스물, 어, 스물네 개, 사 년제 대학은, 어, 사 년제 과정을 운영하는 데는 열일곱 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의 대한민국 응급구조사는 약 사만 삼천 명. 어, 아까 비교해보면은 많이 적죠? 예, 어차피 그 아직 이 시간이 좀 더 지나야 되고, 어, 아직 이렇게, 어, 밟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네, 그래서 응급구조사는 사만 삼천 명 중에서 일 급은 한 이만 이천 명, 이 급은 한 이만 천 명 정도가 되고요. 이천이십 년에는 약 이천사백 명 정도가 신규 취득을 했다고 합니다. 응급구조사는 보수교육을 다섯 시간을 연간 이수를 해야 하고요. 그 대한응급구조사협회에서 다섯 시간짜리 그 보수교육을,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반드시 그 협회에서 운영하는 교육을 이수해야만이 보수교육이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어, 뭐 여러분들은 대학 과정을 마치고 나서 일 급 응급구조사가 뭐 바로 면허를 보시기도 하겠지만, 같은 응급구조사로서 이 급 응급구조사가 어떻게, 어, 되는지도 알아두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같은 응급의료 시스템 안에 있는 같은 인력이지 않습니까? 네, 그 관점에서 보면은 이 급 응급구조사는 지정된 양성기관에서 교육 이수 후에 국가고시를 응시해서 그 자격을 취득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이 급 응급구조사 교육과정은 기본응급처치학 강론이, 강론, 그리고 기본응급처치학 총론, 그리고 기본응급 환자관리학, 응급의료 장비 운영, 응급의료 관련 법령, 그리고 실무 실습을 한 백 시간 정도 이렇게 이수를 해야 응급, 이 급 응급구조사 국가고시를 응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급 응급구조사를 양성하는 기관은 소방청의 그 뭐 소방본부, 그리고 해양경찰청, 그리고 국군의무학교, 네, 그 다음에 그 특별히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다 한번 적어봤고요. 영진전문대학의 평생교육원에서 이 급 응급구조사 과정이 있고요. 구미대학교의 응급의료부사관과, 원광보건대학교의 평생교육원에서 소방공무원을 대상으로만 해가지고 이 급 양성을 하고 있고요. 원광보건대학교에서 의무부사관과, 대전보건대학교 의무부사관과, 대전보건대학교 특전의무부사관과에서 이 급 응급구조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응급의료 종사자를 위한 교육 등에서는, 어, 각 학, 각 학협회라고 한 거는요, 뭐 의사협회도 있고 간호사협회도 있고 의사, 어, 뭐 응급의료 학회도 있- 어, 응급학회도 있고, 어, 뭐 당연히 그 의사, 의사협회도 있고요. 뭐 당연히 간호학회, 간호협회도 있고 응급구조학회도 있고 응급구조사협회도 있는데, 각 학협회에서 운영 중인 보수교육들이 응급의료 종사자들을 위한 교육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 이외에 어, 심폐소생협회, 대한응급의학회, 대한외상학회, 대한외상소생협회, 대한응급구조사협회 등에서 그 여러 가지 응급의료 종사자들을 위한 교육을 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왜 빈 거죠? 아.
아, 아하 그, 그 대한심폐소생술협회에서는 아하의 그 미국 American Heart Association, 어, 죄송해요, 발음이 어, American Heart Association 아하에서 만드는 그 교육과정 BLS, ACLS, PALS 같은 교육과정을 어, 국내에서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쉽게 말하면은 미국 거를 그대로 수입해서 한국어 버전으로 바꿔서 만들었다고 어, 운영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한국 그 대한심폐소생술협회 자체에서도 케이비엘에스, Korean BLS, 케이에이엘에스, 칼스, 그리고 그리고 DL, DALS 저거는 어, 치과 전문의들 dentist를 위한 ALS provider 과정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것은 응급의학회, 대한응급의학회에서 운영 중인 Emergency Life Support Course의 resuscitation 온라인 강좌고요. 그 교육 시간은 한 여섯 시간 정도로 되어 있고 어, 과목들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강의가 뭐 introduction부터 해서 ACLS, extracorporeal CPR, point of care, ultrasound 뭐 보는 거, 그리고 infection CPR, maternal CPR, mechanical CPR, 뭐 씨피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resuscitation 관련된 강의를 뭐 전공의, 전문의, 간호사, 응급구조사 특별히 가리지 않고 교육을 받고 있고요. 주 교육 대상은 어 아무래도 전공의들입니다. 다음은 똑같이 대한응급의학회에서 어, 예. 대한응급의학회에서 운영하는 건데 트라우마 버전이 있어요. 아까 전에는 그 씨피알에 관련된 resuscitation 버전이었다면은 이거는 아까 전에 Emergency Life Support trauma 버전. 트라우마인데 뭐 ATLS, 그다음에 Airway Breathing Circulation Disability Management, 그러고 나서 뭐 skill session 이어지고 시뮬레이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상, 이거는 대한외상학회에서 운영 중인 건데요. 대한외상술기 교육연구학회 어, 칼펫이라고 하는데요. 칼펫에서는 에스핏, 베스핏, 이티 레보아라고 하는 과정이 있고 그 다음 TREE 해가지고 TREE 그리고 NICE 과정이 있습니다. 뭐 이런 교육 과정에서 보통 중심은 어 여기 이쪽은 다 그 엠디들 의사들을 위한 교육 과정이고요. 이쪽은 보통 그 외상 간호사들을 위한 교육 과정이지만 그 외상센터에서는 그 간호사 선생님들 외에도 응급구조사 선생님들도 많아서 어 요즘 뭐 특별히 뭐 직종을 그 구분해서 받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뭐 TREE나 NICE 과정은 뭐 어 이거는 트라우마 어 NICE 과정이 아마 그 간호 그 중환자 care에 관련된 거고, 이, 이 트라 트리는 그 trauma registry, 그 외상 환자, 그 외상센터에서는 그 외상 환자를 처치하고 어, 환자를 받고 처치하고 퇴원할 때까지의 그 자료 기록을, 그 의무 기록을 그 해서 보고를 하는데, 그 외상 scoring 시스템이나 그렇게 어, 코딩을 해야 되는 작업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트라우마 그 코딩을 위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거의 저 트리 과정은 거의 영상 보는 방법, 뭐 CT, MRI, 그리고 아 CT, 엑스레이 등등, 그리고 의무 기록을 어, 확인해서 이 환자의 외상 점수는 몇 점, 뭐 이렇게 코딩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배우곤 합니다. 어, 뭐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뭐 REBOA라고 해서 소개시켜 뭐 소개시켜 드릴 자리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ET REBOA는 그 실제로 surgeon들을 위한 과정이고요. 그 어 쉽게 말하면은 뭐 심각한 출혈이 발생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하지 절단이나 뭐 어디 심각한 출혈이 발생했을 때 이 ballooning을 할 수 있는 그 어, 기구를, 그 카테터를 넣어 가지고 대동맥 쪽에 풍선을 넣어서 임시 그러니까 임시적으로 환자를 소생시키기 위해서 피를 어, 중요한 기관에 몰아주기 위해서, 뭐 뇌, 심장 이쪽을 몰아주기 위해서 대동맥 쪽에 일부러 풍선을 넣어서 어, 출혈을 조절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텐데 어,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다 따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쨌든 ET REBOA라는 이 그 따로 특별한 과정이 있고요. BESPIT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 BESPIT은 뭐 인턴, 전공의 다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음, 간호사 선생님들도 BESPIT까지, 간호사나 응급구조사도 BESPIT까지는 들을 수 있습니다. 에스핏 정도로 들어가면은 실제로 그 거의 전공의 또 아니고 거의 전문의들, 그 외상에 조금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외상에 익숙하지 않은, 하지만 외상센터에서 근무를 해야 하는 전문의 선생님들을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해야 될까요? 예. 어쨌든 보통 전문의 과정이고요. 전공의들도 또 듣기는 합니다. 어쨌든 여기는 어 여기가 보통 MD, 여기 non-엠디 코스고요. 어 여기는 또 엠디에서도 특별히 그 이런 REBOA라는 술기를 해야 되는 surgeon들, 그리고 BESPIT 정도는 뭐 인턴, 전공의, 뭐 추가로 뭐 응급구조사, 간호사 선생님들도 들을 수도 있고 전문의 선생님도 듣기도 하고요. 저기 에스핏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전공의, 전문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핏은 Essential Surgical Procedure in Trauma, 베스핏은 앞에 에스핏에서 basic 붙은 거고요. 이티 레보아는 Endovascular Training for Resuscitative Endovascular Balloon Occlusion of Aorta, aorta 쪽에 그 ballooning하는 그 스킬을 배우는 과정이고요. 트리는 Trauma Registry for Expert and Educator Course, 그리고 나이스는 Nurse Intensive Care Education 이렇게 해가지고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게 아마 어, 에, 잠시만요. 예, 에스피 코스네요. 그래서 day 원에는 이렇게 airway, chest injury 뭐 이렇게 좀 어, 이론 중심으로 배우고요. 그 day 투 정도 이 일차 가면은 이패스트라고 해가지고 그 초음파, 그 외상 초음파 강의, 그리고 실제로 실, 그 실습, 실습하는 실습하면서 배우는 것, 그리고 이 wet lab이라고 해가지고 그 실제로 그 어, 실험용 돼지를 대상으로 여기 나와 있는 술기들을 어, 그 각 조마다 여섯 네 명에서 여섯 명씩 나눠져서 그 조마다 이거 한 번씩 술기를 그 사람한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실험용 돼지를 어, 통해서 그 스킬을 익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교육 과정 비용이 비싸요. 그 다음 피에이치티엘에스, 티씨씨씨, 지금 우리나라의 그 응급구조사 협회에서 이 두 가지 과정을 어, 쉽게 말하면 미국에서 미국의 엔에이엠티의 거를 어, 받아와서 국내에서 인증을 받은 다음에 피에이치티엘에스, 티씨씨씨 과정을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에이치티엘에스는 어, 이거는 제가 그 미국 거 그, 그 시간표이긴 한데요. 어쨌든 어, 여기에서도 Introduction, Scene Assessment, Primary Assessment, Airway, 그 다음 Assessment, 그 다음에 Airway Skill Session, 그리고 Breathing, Ventilation, Oxygenation, 그 다음 Skill Session, Circulation Skill Session 들어가고요. 그리고 시뮬레이션, 그 다음에는 시뮬레이션으로 쭉쭉쭉쭉 이어지는 과정이고, 이거는 일 박 이 일짜리 과정이고, 아까 전에 뭐 베스핀이나 에스피 이렇게 skill session들이 들어가면은 어쩔 수 없이 교육 과정이 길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일 박 이 일 과정이고 어, 괜찮은 교육입니다. 좋은 교육입니다. 예. 어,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해서 OECD 평균 대비 국내 주요 보건 의료 인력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 표를 보면서 제일 아, 가장 안타까웠던 것 중에 하나가 응급구조사에 대해서는 오이시디에서 아직도 비교가 되지 않는구나. 좀 많이 안타까운, 오이시디라고 하면은 그래도 어, 전 세계적으로 한 서른 개 되는 국가가 경제적으로 이렇게 어, 여력이 되는, 경제적으로 능력이 있는 그, 그런 국가들의 모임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응급구조사에 대한 현황이 파악이 안 되고 있다는 것은 정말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거는 왜냐면은 아직도 그 오이시디 국가이지만 응급구조사야, 그러니까 병원전 인력에 대해서 제대로 제도화된 국가들이 별로 없어서 그래요. 어, 많이 안타깝지만 어, 우리, 우리나라 이엠에스가 좀 더 선진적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괜찮겠지만 그래도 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좀 아쉽긴 합니다. 음, 응급구조사도 주요 보건인력 아닌가요? 예. 네, 아무튼 이렇게 했을 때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기준으로 봤을 때 임상의사수, 면허의사수로 말고요. 제가 임상의사수로 한번 볼게요. 임상의사수로 한번 봤을 때 삼 점 삼이 명인데 한 인구 천 명당 삼 점 오이시디 삼 점 사이 명인데 이 점 이구 명.
환자 및 보호자분들께 퇴원 시 필요한 서류 발급과 관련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
뭐 그다음 이제 응급의료 인력만 보려고 하니까 간호사는 오이시디가 일, 어, 임상간호사 수가 칠 점 일칠.
등록증, 진단서, 소견서, 의무기록, 영상실기 등 필요하신 서류는 퇴원 전일 간호사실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해요. 제가 병원이라서 방송이 들어가나 모르겠네.
진료비 영수증, 진료비 세부 내역서, 입퇴원 확인서는 퇴원 귀상 시 원무팀에 말씀해 주시면 즉시 발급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그, 그래서 간호사는 오이시디는 인구 천 명당 칠 점 일칠 명인데 저기 임상 간호사 수가 우리나라는 삼 점 사구 명으로 보건의료 인력이 어, 이렇게 봤을 때는 좀 적어 보인다라는 게 예, 지금까지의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은 그 다음 어, 교육 및 훈련 그 다음 다른 국가들이랑 비교하면서 이어서 갈 건데요. 여기 잠깐만 끊었다가 갈게요.